좌중심 좌회전, 좌골반 왼쪽 팔뚝, 오른쪽 팔뚝. 그 다음 손 바꾸고 함흉하치. 우중심 우골반 오른쪽 팔뚝, 왼손 중앙 서. 오른발 열고 함흉하치. 왼발 나가서 우중심에 서. 자, 좌중심 가면서 양쪽 팔뚝 좌우로 열리는데 실제로는 좌측으로 미는 거죠. 밀고 골반 좌회전, 좌회전 틀면서 손도 같이 틀었다가 하박을 나중에 올리면서 팔꿈치 너무 들지 말고 송 하는 거예요. 팔꿈치가 어깨보다 아래. 우중심 밀죠. 중앙으로 우회전할 때 왼손이 마치 안으로 끌고 들어오고 오른손을 협조하듯이 중앙으로 몰아주는 겁니다. 거기서 함흉하침할 때 오른손이 옆구리로 들어가고 왼손은 전방에서 그대로 이완. 그래서 양 손목이 다 힘이 빠지고 가슴이 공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그 다음 좌중심 다시 중심부터 확실하게 밀고 왼쪽 다리 8, 오른쪽 다리 2. 됐죠? 골반 좌회전. 골반 좌회전 당길 때 왼쪽 팔꿈치 후방, 오른쪽 주먹 3번 마지막으로 튕겨나가고 좌중심에 그대로 당겨 함흉 입신 하침으로 마무리. 좌중심 좌회전, 좌골반 왼쪽 팔뚝, 오른쪽 팔뚝. 그 다음 손 바꾸고 함흉하치. 우중심 우골반 오른쪽 팔뚝, 왼손 중앙 서. 오른발 열고 함흉하치. 왼발 나가서 우중심에 서. 자, 좌중심 가면서 양쪽 팔뚝 좌우로 열리는데 실제로는 좌측으로 미는 거죠. 밀고 골반 좌회전, 좌회전 틀면서 손도 같이 틀었다가 하박을 나중에 올리면서 팔꿈치 너무 들지 말고 송 하는 거예요. 팔꿈치가 어깨보다 아래. 우중심 밀죠. 중앙으로 우회전할 때 왼손이 마치 안으로 끌고 들어오고 오른손을 협조하듯이 중앙으로 몰아주는 겁니다. 거기서 함흉하침할 때 오른손이 옆구리로 들어가고 왼손은 전방에서 그대로 이완. 그래서 양 손목이 다 힘이 빠지고 가슴이 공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그 다음 좌중심 다시 중심부터 확실하게 밀고 왼쪽 다리 8, 오른쪽 다리 2. 됐죠? 골반 좌회전. 골반 좌회전 당길 때 왼쪽 팔꿈치 후방, 오른쪽 주먹 3번 마지막으로 튕겨나가고 좌중심에 그대로 당겨 함흉 입신 하침으로 마무리.